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꼭 부탁해. 댓글도 꼭 잊지 말고. 수시를 지원한 학생이라면 필수, 대학별 고사를 위해 면접, 논술, 적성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래서 디제이 춘이 도움을 줄까 해서 만들어본 괜춘한 입시 정보. 논술 전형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수능, 즉 최저학력 기준입니다. 그 이유는 수능 이후 최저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한 수험생들이 논술 시험조차 보지 못하기 때문에 실질 경쟁률은 달라집니다. 그러나 충족한다면 합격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는 점, 중상위권 수험생들도 상위권 대학 진학을 노려볼 수 있는 전형입니다. 본격! 논술고사 준비! 대학별로 출제 경향, 문제 유형, 평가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지원한 대학에 맞춰 준비하는 것이 기본. 그래서 기출문제 파악은 필수입니다. 논술 기출은 대학별 입학처 페이지에 논술 가이드북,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모의 논술을 보았던 대학들도 있으니 올해 출제될 논술고사 경향, 난이도를 확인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체크 들어갑니다. 논술고사 경향, 난이도 확인, 기출문제, 모의 논술 문제, 실전 연습. 논술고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직접 써보는 시간이 필요. 논술 기출문제, 모의논술 문제를 참고로 실제 시험장에 동일하게 작성하는 것처럼 얼마나 걸리는지 시간을 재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샤프, 연필보단 검정펜으로 글씨를 또박또박 쓰는 연습이 필요하고, 원고지를 쓰는 대학도 있다면 원고지 작성법도 미리 익혀둬야 합니다. 연습 이후 출제 의도 및 경향 확인은 첨삭을 받을 수 있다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체크 들어갑니다. 실제 연습 작성 시간 파악하기, 글씨 잘 쓰는 것도 중요. 인문논술 준비하기. 인문논술에선 화려한 글솜씨가 필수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문제마다 필요한 핵심어 포함 유무가 중요하기 때문에 답안에 들어가야 하는 핵심어를 제시문에서 어떻게 파악해야 하는지, 어떻게 자연스럽게 연결해야 하는지 초점에 맞춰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부 대학의 경우 모집 단위에 따라 수리논술, 통계도표, 유형의 문제들이 출제되는 대학도 있으니 지원하는 대학 유형에 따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체크 들어갑니다. 핵심어 포함 유무 중요, 제시문 파악 및 연결 연습, 대학별 논술 유형 파악. 자연계열 논술을 준비하기. 수리 논술을 당연 수학학습이 기본입니다. 기출문제를 통해 출제 단원과 유형을 확인하고 난이도별 흐름을 단계별 파악하고 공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논술은 한 문제라도 풀지 않으면 과락으로 탈락하기 때문에 적절한 시간 분배를 통한 답안 작성이 필요합니다. 과학 논술의 경우 지원학과에 따라 과목과 범위가 달라지기 때문에 반드시 출제 범위와 유형 확인은 필수입니다. 같은 내용을 쓰더라도 제시문에 근거하여 설득력 있게 써야만 고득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체크 들어갑니다.
출제 단원과 문제 유형 확인, 시간 분배, 부분 점수 중요. 마무리! 논술은 알고 있는 지식을 단순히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논제에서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결론에 대한 충분한 근거가 잘 드러나 있는지 점검하고 첨삭하는 과정을 꼭 해야 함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수시를 넣은 수험생을 위한 괜춘한 입시 정보. 제일 중요한 건 수시 넣었다고 합격한 거 아닙니다. 수능까지 힘내시기 바랍니다. 면접 내용이 궁금하다면 재생 목록을 확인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적성고사 준비하기, 몸도 마음도 건강히 수능까지 파이팅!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